앞에 책 한 권이 있는데 리사 클룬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24년의 책이죠. 그 내용이 제목이 뭐냐면 끌리는 이야기를 어떻게 쓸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의 짤막한 챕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인간은 음식이 없이 40일을 살 수 있고 물이 없이 3일을 지낼 수 있지만, 그러나 의미 없이는 35초를 지낼 수 없다. 이런 내용이에요. 35초. 의미가 없다면 35초도 살 수가 없는 것이 인생들이다. 이 얘기를 던지고 있어요. 동물은 먹고 자고 번식하는 것에 주목적을 두지만 우리 인생들은 육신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인생들은 창조자가 육신을 위해서 만족하라고 창조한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육신의 것을 줘도 만족을 이룰 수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생이 오늘도 살아가는 힘을 얻고 버티는 힘을 갖고 내일의 소망을 갖는 이유가 뭐냐? 삶의 의미를 찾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살아나간 동안에 영원한 그 나라, 그 나라를 바라보며 삶의 의미를 찾기 때문에 오늘도 고난 중에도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행복이라는 거예요. 고난이 없어서가 아니라 있지만 이게 우리의 모습이었다. 사람은 짐승과 달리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지? 내 삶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 명확하게 답을 찾을 때에 최고의 만족을 누릴 수 있어요. 이런 삶을 찾아가는 사람은 어떤 고난이 와도 일어서게 돼요. 하지만 이 질문의 답을 찾지 못하면 우리는 넘어지고 맙니다. 이런 측면에서 의미 없이는 35초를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 한 문구가 굉장한 의미를 던지게 되죠. 우리는 이 땅의 것으로 만족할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오늘 고난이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 배우기도 하고 많은 외로움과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자리에 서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요한복음의 내용을 다루고 그리고 살피면서 요한복음에 대한 이 핵심이 뭐냐?
요한복음과 오늘 본문이 우리 인생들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고 만족 행복을 주는 비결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찾게 되는데, 요한복음의 핵심을 말하는 것이 딱 두 구절이 있어요. 요한복음 20장 30절과 31절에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요한복음을 기록한 최고의 목적을 함축해 말한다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고 그를 통하여 영생을 얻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최고의 목적이 뭐냐? 인생의 목적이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는 것이다. 이것이 뭐냐? 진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8장을 자세히 읽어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빛 대신 예수님을 알고 믿는 자가 주님의 진정한 제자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 중에는 이 사실의 핵심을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많았어요. 때로는 표적을 보고 따르고 다른 어떤 것을 보고 따르는 것이었지 이 본질적인 부분을 모르고 살아간 사람들이 많았어요. 여러분, 만약에 내 자녀가 중병이 걸렸어요. 근데 중병 중에서 약 한 알, 그 앞에 있는 한 알만 먹으면 중병이 말끔히 낫는다고 할 때 그 자녀가 그 약을 먹지 않고 내가 왜 먹냐고, 저거 먹는다고 낫냐고 이러면서 안 먹을 때 부모 심정이 어떨까? 너무 마음이 아플 거예요. 그것만 먹기만 하면 될 건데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떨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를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본질을 파악하지 못할 때의 마음이 어떨까? 참 많이 아팠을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예수님은 직간접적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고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거를 수없이 말씀했음에도 이해하지 못한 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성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한다. 그리고 자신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만 한다 라는 말을 던졌더니만 많은 사람 무리의 반응이 나오는데 뭐라고 하느냐? 첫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뭐 한다? 믿으라는 거예요. 30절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부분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총체적인 요한복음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이 내용을, 이 말씀은 어떤 것이냐? 12절에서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빛이라는 것이었고, 그리고 29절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나는 항상 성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고 있다, 이 얘기지요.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믿었어요. 자, 그러면 많은 무리가 믿고 주 앞에 나와 있는데, 그러면 주님께서 와우 잘했다, 아우, 너무 잘하고 있구나, 너무너무 장하다, 이렇게 말씀으로 끝나야 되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끝나느냐? 그렇게 끝나지를 않아요. 31절에서 갑자기 이런 말씀을 꺼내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누구에게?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뭐가 된다? 내 제자가 된다. 많은 무리가 나와 있는데 그 많은 무리의 믿음을 뭐하느냐? 걸러내고 점검하기 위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가 나왔지만 너희들 중에 진짜 믿음이 되려면 뭐가 돼야 되느냐? 내 안에 거해야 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되고, 이 거하는 것이 뭐냐? 참된 제자의 조건이다. 그러면서 거하는 것과 제자 이야기로 이끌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거한다는 말이 뭐냐? 머무는 뜻은 주님 안에 거주하다, 머무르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다른 말을 한다면 여러 상황이 너에게 있지만 내 말이 너희 마음에 거하느냐, 너희 생각에 거하느냐, 그리고 그 말씀이 너희 마음을 움직이느냐, 너를 이끌어가고 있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그거이 뭐냐? 거한다는 얘기죠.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단지 말씀을 듣고 아, 너무 좋다. 여러분 오늘도 주일날 나와서 어떤 분들은 참 말씀이 좋네요. 어떤 사람은 그래 좋긴 좋은데, 그리고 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내가 단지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고 그것으로 머리로 알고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그 삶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말씀을 듣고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수용하고 삶에 적용하여 내 삶의 모습에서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보여줄 때 그게 진정한 제자의 모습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셔요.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들었니? 그러면 네 마음에 들어왔어? 그럼 그 말씀은 너희 마음속에 어떻게 역사하는데? 너희 삶에는 어떻게 적용되는데? 너는 그 말씀이 너희 삶에서 어떻게 힘을 발휘하느냐? 나에게 한번 증명해봐라. 이렇게 묻는 것이죠. 이런 삶이 가야 돼요. 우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왜 자신을 믿는다고 나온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제자가 된다라는 이 말을 왜 꺼냈을까 하는 질문이에요. 왜 이걸 꺼냈을까? 그냥 잘했다 칭찬을 끝나버리지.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는 무늬만 믿는 사람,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어요. 무늬만. 겉모습만 믿지 실제 내면에 들어가 보면 전혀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삶으로 실천한 사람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냥 이론적인 사람, 외식적인 사람. 이 말을 다른 말로 우리의 현실에 적용한다면 예수님을 믿기 위해 교회에 나와긴 했지만 말씀이 나를 터치할 때 전혀 변화를 가져오지 않아요. 그것이 10년이든 20년이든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 사람, 마치 그런 사람들의 모습과 같다 하겠어요. 말씀이 네 마음속에 부닥칠 때에 때로는 눈물로 벌컥하고 나의 삶이 부끄럽고 나의 삶을 돌아보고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라는 삶으로 돌이키는 변화가 있을 때에 진정한 변화의 삶이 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그걸 원한다는 거예요. 그게 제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할 때 믿는 자마다, 이 말이 믿는 자가 뭐냐? 여기서 말하는 단지 믿음이라는 것은 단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아니란 얘기예요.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자를 믿는 자라고 그래요. 그러면 원초적인 복음은 돌아가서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기초는 뭐냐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 아담의 후예예요. 아담의 후예인 우리는 누구냐? 죄를 타고나요. 내가 죄인이 되고 싶어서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죄에 거하게 돼요.
우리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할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마음속에 어떠냐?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돌아가 죽으셨습니다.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시고 다시 승천하셨습니다. 나도 그와 같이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그 십자가의 구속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버티고 이겨내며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 원칙인 복음과 믿음의 본질이에요. 그 이후에 부수적인 가지가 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는 두 종류가 있었어요. 표적을 보고 따르는 무리, 표적. 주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니까, 주님이 귀신을 쫓아주니까 와, 대단하다. 선생을 믿고 믿었어요. 그런가 하면 메시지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사람이 있었어요. 참 신기한 일이 뭔 줄 알아요? 새가족이 교회에 등록합니다. 그런데 새가족이 교회에 등록한 다음에 어떤 반응이 있느냐? 저 사람은 처음으로 교회에 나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어떤 것이 있냐? 복음을 통하여 변화를 가져와요. 마음속에 감동을 받고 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노력과 마음의 감동이 삶으로 보여지는 것이 느껴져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표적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꼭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느냐? 표적을 보고 믿는 것보다는 정말 복이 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된 거야. 이렇게 말씀해요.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표적을 믿는 사람이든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이든지 잊지 말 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믿는 자가 뭐냐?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진짜 믿음. 진정한 믿음과 참된 제자의 모습은 말씀만 듣기만 한 자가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흔적과 몸부림이 있을 때에 제자의 흔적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제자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보고 고난이 오고 힘들지만 그 속에 답을 찾고 몸부림치다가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걸 느껴보는 사람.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될 때가 있어요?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될 때가 와요. 내가 노력을 하기는 하는데 내 믿음이 약하고 내 의지가 약해서 믿음대로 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복음을 듣고 머리로 듣고 마음으로 수용하고 삶에 적용하는 걸 제자라고 한다면, 그럼 나는 그렇게 못 사는데요. 저는 제자가 아닌가요? 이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어요. 이 질문에 우리는 뭐라고 답변해야 될까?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여전히 흔들릴 때가 있어요. 작년과 올해가 다르고 어제와 오늘이 다른 그 모습, 그것 때문에 실망감이 다녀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부족하고 알면서도 실수하고 알면서도 죄를 지을 때가 있어서 마음에 고통이 있어서 성령이 마음에서 탄식을 할 때가 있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그럼 우리가 이렇게 못할 제자가 아니냐는 질문이죠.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실수합니다. 이를 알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하느냐, 실수할 것을 알고 부족을 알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 당시 활동하면서 신앙을 위협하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교리로 미혹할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재림신앙을 가져라 그러면서 베드로가 신앙에 권고하면서 미혹될 인간의 모습을 알기 때문에 무슨 말씀하느냐, 베드로후서 1장 12절과 13절에서 이런 말씀을 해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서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잘하고 있지만 그러나 부족하기 때문에 너희가 넘어질 수 있어. 그래서 생각나게 하려고 이걸 쓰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 여긴다는 거예요. 못해서가 아니고 하고 있지만 너라는 존재, 인간의 존재는 항상 미혹이 되고 넘어져. 근데 그걸 알기 때문에 너희가 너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걸 보아요. 우리는 실수하고요, 어떤 데는 미혹에 빠지기도 해요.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어서 손해볼 때가 있고, 들어도 잊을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대체 휴대폰이 어디 있을까? 그리고 찾다가 밥 먹다가 냉장고 열어보니 반찬통 위에 있어요. 그럴 때도 있어요. 자동차 키를 한참 찾다가 대체 어디 갔을까? 보니까 시동을 이미 걸어놨네. 시동 거는 것도 모르고 자동차 키를 찾는 것이 뭐냐? 우리 연약함이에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완벽을 원하는 것 제자가 아니라 내가 부족한 것이 여전히 있으나 말씀대로 내가 머리에 들어오고 마음에 수용해서 내 삶에 적용해 보려고 하는 몸부림는 자들이 제자의 모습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넘어져도 10번 넘어져도 또 11번째 몸부림치는 자, 100번 넘어졌으나 101번 또다시 주님 앞에 나가려고 몸부림친 자가 뭐냐? 주님이 기뻐하시는 또 원하는 제자라는 거예요. 이걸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 어떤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나는 생명의 떡이야. 그러니까 나에게 나와라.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야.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야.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니까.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 일을 진심으로 알고 믿는 사람의 모습에서는 뭐냐? 제자의 모습이 나타나야만 돼요. 이 모습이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려는 몸부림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의 빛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라는 것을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있는데 어떤 은혜가 주어질까 하는 질문이에요. 두 번째로 이런 은혜가요. 진리가 너희를 뭐하게 한다? 자유롭게 하리라. 32절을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위의 말씀을 한번 헬라 원문을 적용해 볼까요? 이런 뜻이에요. 너희가 그 진리를 알 것이다. 그러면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이 말은 진리로 자유롭게 되려면 반드시 전제가 있어야 돼요. 뭐냐? 진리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진리를 모르면 자유도 없고, 진리를 모르면 신앙생활 하면서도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모르면 고난이 올 때 원망한다는 거죠. 진리를 모르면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알아야 자유가 있다. 그러면 진리를 아느냐 모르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진리는 뭐냐는 거. 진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직결돼 버린 말씀하신 것과 31절에서는 너희가 내 말에 거주하면 내 제자가 된다라고 했어요. 거주하면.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실 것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것도 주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고 입증하고 선포하셨어요. 이것도 주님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말이에요. 내 말. 내 말에 거한다. 이것이 진리인데, 그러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면 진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냥 머리로 우리가 말씀 듣고 아우 좋네 이렇게 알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분명히 아는 지적인 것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지적인 것이 어디로 내려와야 눈물이 나오죠? 마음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적용돼야 돼요. 아, 그렇구나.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깨달은 이 모든 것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삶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내 삶에서 그 말씀이 원동력 있게 움직여야 돼요. 역동성이 있어야 돼요. 내가 다른 길로 가려고 할 때에 말씀이 생각이 나서 나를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 말씀이 나를 감동시켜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알게 되고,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이 내 마음에 짠하고 느껴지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전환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뭐냐? 삶에서 말씀을 맛보아 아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라는 것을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삶 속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닮아가는 그 진리를 내가 다 알고 살아갈 때 우리 인생들은 변화가 가져와요. 그럼 구체적으로 이렇게 진리를 알고 복음을 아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삶의 모습이 나타날까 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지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증거합니다. 근데 복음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큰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요. 고통의 시간을 보내요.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고통 속에서 한밤중에서 가는 약 밤 12시경에 사도행전 16장 25절과 26절에서 뭐를 하느냐? 이런 일을 해요.
제가 읽어볼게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뭐 했다고요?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여기 보면 바울이 복음을 일을 하다가 하나님 일을 하다가 옥에 갇혔어요. 그리고 매를 많이 맞았어요. 자, 이 정도가 된다면 우리 같으면 어땠을까? 내가 하나님 일을 하다가 오해를 받고 남들의 욕을 먹고 매를 맞고 옥에 갇혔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과연 어떻게 될까? 많이 흔들릴 거예요. 어쩌면은 하나님, 내가 뭐 잘못하다가 죄짓다 그랬나요? 하나님, 내가 나쁜 짓 하다 그랬냐고요. 복음을 위해 하다가 그랬는데 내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어야만 되는지 내가 도무지 알 수가 없다고. 어쩌면 그럴지 몰라요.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그럴지도 몰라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불평하는 모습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안 나와요. 하나님은 억울해요. 펑펑 억울한 눈물 흘리나요? 안 흘려요. 뭐 하느냐? 하나님을 향해서 고통 속에 있을 때에 밤 시간에 하나님을 어떻게 하느냐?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진리를 알았어요. 어떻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억울한 일도 아니고 내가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은 정말로 세상에서 욕된 일이 아니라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중이니 내가 감사하다. 얼마나 감사한가. 하나님, 저에게 이런 고난을 경험하도록 도와주신 걸 감사합니다. 저는 그래 이 감옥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감옥이 감옥이 아니라 은혜 현장입니다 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그 원리는 뭐냐? 진리를 알기 때문에 고난을 그렇게 바꿔놓는 거예요. 진리를 아는 자에게 고난 속에서도 고통 속에서도 아픔 속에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찬양의 소리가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게 진리를 아는 사람의 구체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자유가 있다. 너무너무 자유가 있다. 왜? 고통 올 테면 와라. 넌 하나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진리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고난도 이겨내야만 돼요.
고난이 나에게 다가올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 뭔가 하실 일이 있으시죠? 그게 진리를 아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기쁨과 행복 중에도 마음이 겸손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나가고 교만을 물리칠 수 있어야 돼요. 왜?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든 삶이 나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이게 진리를 아는 사람의, 그리고 그 속의 진리를 통해 자유를 경험하는 사람인 거죠. 진리를 아십니까? 그렇다면 진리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